레이미 누나, 저 다음 주 수요일에 짝사랑하는 코자랑 영화 보는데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분도 저에게 호감은 있는 거 같은데 너무 어려워요.
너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다고? 확실해? 그냥 가서 너한테 호감이 있다. 그럼 네가 무슨 말 해도 리액션 해주지 않을까?
영화 얘기를 먼저 했어요, 그분이.
아, 영화 얘기를 먼저 했다고? 아, 그러면 백 퍼센트지. 야, 끝나고 밥을 먹든 술을 먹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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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쁜 빤스 입고 가. 어, 어떡해. 어머, 얘, 얘, 얘. 어? 로천사.
그러면 누나 말만 믿고 저기 쉬었다 가자고 해야겠네요.
아, 미친년아, 그거 바로 말하면 어떡해. 아, 진짜. 나 딱 봐, 만나자마자 어, 나, 나랑 함 뜨자. 하지, 어? 아, 고추 빡빡한 게 섹스하고 싶니? 이러지 말고. 아니, 가서 일단 영화를 봐. 영화를 보고, 어? 자연스럽게. 아, 근데 이제 영화를 봐. 영화를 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배고파?
무신사 말고 들어가서.
<laughs> 배고파? 뭐 먹을래? 나는 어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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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초밥? 아, 그러면은, 어, 맞아. 그 회랑 술 먹으면 엄청 빨리 취하거든. 회 괜찮다, 회. 여자애들은 일식집 무조건 좋아해. 아니라, 어, 왔어. 오랜만이다.
섹스, 섹스, do you know sex, 섹스.
<laughs> 아, 셀캄 뜨자 말고. 얘들아. 아, 진짜 갑자기 그 이모티콘 생각나네. <laughs> 막 이, 이, 이 이모티콘 생각나네. 미친. 첫 데이트인데, 첫 데이트인데, 그거를 바로 가서 그냥, 어? 야, 함 뜨자. 어? 모, 모텔 가서 마시자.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너네는? 이거 절대 안 돼. 근데 아침에 막 마늘 존나 된찌 막 이런 거 막 먹지 말고.
누나, 저 핸드폰으로 디코 깔았는데 디코로 상담 좀 가능한가요?
아, 진짜요? 아, 오케이, 확인.
저 진짜 급해요.
그, 혹시 몇 살이세요?
저는 지금 스물일곱이고요.
스물일곱, 아하.
여성분은 스물넷이요.
여성분이 스물네 살이라고? 아, 부모님 가게에서 알바를 하다가 만났다. 예쁜가요?
제 눈에는 이뻐요.
제 눈에는 이뻐. 어, 뭐야. 완전 사랑하는 님 모쏠이에요?
목소리요?
님, 네.
그, 혹시 그, 육체적 관계를 가진 걸 포함해야 되나요?
어, 아, 좀 애매하네. 잠깐만, 뭐, 뭐. 그럼 모쏠이라고 합시다. 모쏠.
네. 음.
그러니까, 모쏠, 그냥 모쏠로 할게요.
이게 스토리가 있는데, 선언이란 영화를 제가 보러 가자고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친구들이랑 그 먼저 보러 가기로 약속이 있다고 했어요.
아, 어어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이제 짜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성분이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개봉하는 헌트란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러더니 다음 주에.
수요일에.
음.
아니, 근데 저도 이제 저는 이제 그 인방을 많이 봐서 그분도 이제 인방을 보는 스타일이면 참 얘기가 잘 통할 텐데
네. 음, 네. 네.
제가 그 대화를 이해를 그 공감대가 필요하잖아요.
음.
제가 그래서 원래 드라마 안 보거든요.
네.
그분 만나기 전날에 우영우 정주행 다 하고
아, 여자가 보는 드라마 다 보고 갔다고?
만나서 우트 너영트 우 막 이런 약간 공부도 하고 뭐 모르겠어요.
아! 저랑 같이 할까요, 지금? 그 여자랑 같이 했냐고요.
아니 아 여자요?
어, 그 여자분이랑 같이 했어요?
아 그 막 아 모르겠어요.
자, 그럼 우투도 영투도 우?
노코멘트 할게요. 영트 그쵸 아니요. <laughs> 이게 계속 해야 돼요. 근데
아, 너무 싫어. 음. 영화 그런 그런 얘기하면 돼. 그럼 범도는 누구랑 봤어? 어, 어떤 놈이랑 봤어?
어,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나? 그리고 라고 할 뻔 이거 하면 되지. 그리고 주소 담으면 되잖아.
뭐
아니, 위트 있어 보일 수 있잖아. 그죠? 방금 제 말 멘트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니요.
적으세요, 그럼 이제. 그래, 술을 마시고 술을 가, 마시고 노래방 가고 어? 노래방에서 이제 또 딴 데 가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그, 혹시 그, 레이니 누나 그거 우영우 보셨나요?
네. 네.
그러면 그 덕수궁 돌담길 스토리 아시죠?
네, 알아요.
그래서 근데 그분도 봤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영화 보고 그냥 거기 한번 가보자고 이제 제가 말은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냥 약간,
아, 근데 선생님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막 그 드라마에 나온 데서 가본다. 이게 이게 전형적인 이 책으로 배- 연애를 배운 딱 그거거든. 아, 굳이 굳이 안 가도 돼. 굳이 거기를 가야 할까? 우리 우영우를 봤으니까 덕수궁 돌담길을 걸으면서 근데 옛날에 도, 덕수궁 돌담길이란 말이 왜 있는지 아십니까? 이러면서 그걸 얘기하려고? 왜 가는 거야, 거기 덕수궁 돌담길을. 그건 탈락입니다.
네.
님 잘생겼어요?
저요?
네.
잘생겼으면 이미 여자친구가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 얼굴 투게더에 올려보라고 하죠.
저 사람 고소하면 안 돼요?
왜요? <laughs>
마음으로 상,
아이 근데 우리 또 모쏠이 여자 한 번 만나 보겠다는데 뭐 술 한 잔에 팔천 원 정도는 어 써야지 이제 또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그
만 원, 만 삼천 원 한 잔에. 어, 근데 오빠는 이거 너무 맛있다. 나 하나 더 먹을게. 이만, 이만 육천 원 그냥 바로 불어놔 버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말하는 거예요. "그럼 넌 이만 육천 원짜리 내 얘기를 들어줘야 돼. 알겠지? 자 마 마셔 봐 일단." <laughs> "일단 마셔. 어 일단 너 넌 이게 이만 육천 원어치 이제 나는 얘기를 들어줘야 쓰겄어."
아니, 부담되지. 이십, 이십일곱 세면은 그래도 부담되지. 직장, 직장 다니면 조금 낫겠지만.
마주보고
아.
그러면 차라리 칵테일 바에 데려간 다음에 저 도네를 이용해서 얘기해 보는 건 어떨까?
얘기할 때 여자 눈 뚫어져라 보면서 얘기해라. 아이 컨택 안 되면 바로 사망이라고 보면 된다.
사실 너랑 술을 마시면서 어 가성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 봤는데 내가 너를 생각했을 때 가성비가 생각이 안 들더라.
시옷비읍 크크 동네 사십 대 아줌마들이
솔직히 가성비
안 돼, 안
칵테일
생각할 거면
돼.
이십 대
그거 안 돼, 안 돼.
다나오로 샀지.
나왔어 놀리면서.
나는 너한테 이 정도의 진심이다.
난 너한테 이만 육천 원의 진심이 있다.
<laughs> 내가 지금 술을 먹기 위한 것은 어 단 단순히 우리가 이제 어 쉬러 간다거나 그런 빌드업이 아니고 정말 순수하게 알코올이 들어간 상태에서 취중 진담을 하기 위해서 술을 마시자고 한 거다. 그런데 불구하고 이제 칵테일 마시자고 하는 거 응?
아니, 근, 근데 그게 알지. 자기야, 원래 찔리는 사람이 변명 먼저 하잖아. 나랑 잠자리, 그 여자 잠자리 뭐 이런 거 뭐, 뭐래? 씨발 생각도 안 했는데 갑자기 나 그러니까 잠자리랑 이런 걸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취중 진담.
근데 또 이제 스물일곱 살이면은 이제 우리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잖아. 우 우리 우리 세대야, 우리 세대요.
그치?
근데 스물네 살이면 이제 우리 세대가 아니라 밑세대란 말이야. 근데 또 스물네 살 친구는 당돌할 수가 있어.
맞아. 요즘 애들은 발라당 까져가지고 몰라요.
맞아. <laughs> 막 오히려, 오히려 이제 술 먹고 이제 좀 좋게 좋게 얘기 좀 하다가 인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오빠 가요?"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오빠, 오빠, 오빠,
<laughs>
많아?
오빠.
그러면 그 뭐야 정호 러브님
진짜 그러다가
네.
만약에 그 여자분이 그 이제 본인은 좀 이렇게 되게 긴장하고 순수하게 첫 데이트를 마치려고 하는데 그 여자분이 뭔가 시시하다는
저 게이 트라우마 생겨서 평생 연애 못한다유.
깨야 일단 칠십육 킬로그램 아줌마는 칵테일 얘기 나온
듯이 도발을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요?
순간부터 의미 없는 사람인 거 알지?
저기 쉬었다 가자고 할까요?
아 이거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이 쉬 아니 쉴 줄도 모르면서 뭘 쉬었다 가자 그래요.
영상 자료는 많이 봤는데.
아니, 그거,
아니지, 아니지 바보야. 그럼 "너 쉬었다 가는 방법 알아?"라고 물어봐야지 바보야. <laughs>
아니야. 아니, 그걸 어떻게 그 신뢰되는 말을 대놓고 물어볼 수가 있어.
너 쉬는 법 알아?
해본 적 있냐 없냐를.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지, 아니지. 그 <laughs>
상상으로 해봤을 수 있잖아.
미안해요.
아니 만약에 근데 요즘 또 요즘에는 또 요즘에는 또 그런 게 있대. "자보고 만난다." 이런 게 있대요. 자만추가 자연스러운 만남이 아니고 자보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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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만남 추구 이런 게 있대.
맞아, 맞아. 그런, 그런 말도 있었어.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자. "너 자만추 알아?"
아니면 아메리칸 스타일로 술집 화장실에서 팬츠 하는 건 어떠냐?
이래서 "어 알지." 그러면 "나 자만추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해 봐. 그럼 걔가 어떤 뜻으로 받아들이는지 보는 건 어때?
미국식 남자니.
"너도 자만추야?"
음,
이렇게. 미안합니다.
다음. 그러니까
다음이래.
아니
이제 뮤비 했을
<laughs>
근데 그 갔는데 안절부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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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못해서 막 내 반츠 잡고 어떻게 어떻게 이러면 어떡해.
때부터 뭘 해야 하는지 알려주죠?
근데 여자들이 또 너무 능숙한 사람도 싫어하지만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싫어하거든.
자만추 그게 아니라 자엑스 보고 만남 추구입니다.
아니야, 근데 약간 그 약간 너드남 해가지고 뭔지 알지? 찐따남 좋아하잖아. 어? 공대 막 어? 뭐 순수하고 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너무 그 애니에 나오는 그거 그 느낌이야. 그 이제 너드남들이 만들어낸 로맨스 그 스토리지 그 말도 안 돼 그건.
스물세 살이면 경험이 많아봤자여서 좀 미숙한 척해도 별로 안 싫어하던데.
그 너드남도 솔직히 준비물이 외모인데.
응.
음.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외모 점수 몇 점이에요? 십 점 만점에. 객관적으로.
좀 연예인이죠.
에?
아니, 그,
십 점이요.
어, 십 점 연예인.
어, 그러면 이제 혹시 다른 스트리머 중에 어, 산우정님은 그 십 점 중에 몇 점이에요?
네.
그걸 기준으로 말해볼게요.
말 많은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 자기야. 그러니까, 음, 어, 아니, 아닌 것 같아.
대충 이 녀석 보니까 한 본인은 이 점 오 정도 오 정도, 정도 생각하는 것 같다.
아, <laughs> 아닌 것 같으니까, 아이, 그럼 무슨 매력이 있어서 그 여자애도 뭐 만나자고 하는 거겠지.
아, 그냥 다 필요 없고 너 몇 센치야?
얼굴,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성격을 뭐 많이 보나 보지.
음.
아,
그 채팅창에서
네,
음.
몸 좋음이라고는 올라오는데
네.
나쁘진 않거든요. 제가
아, 몸이 좋다.
예.
인증이 없어요 뭐다?
걔 굴하다. 투게더의 인증 비밀글로 박죠?
<laughs>
당당하게. 제가 판단해드리겠습니다.
인증이 없네. 어.
아, 어, 알겠어.
나는 안 볼게. 비밀 해서 잘해 갖고 판단해 봐.
알겠어.
근데 그게 이제 차밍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몸은 까지 않는 이상 안 보이잖아요.
아, 근데 어깨가 넓다던가 이런 건 보이잖아. 어,
아아 그런
네, 네네네.
야, 그냥 전신누드로 보내버려라.
어깨가. <laughs> 전, 하지마! 나 못 봐, 그런 거.
아, 징그럽다요.
아 더러워.
야추만큼은 너 미숙하고 병신처럼 행동해도 다 용서된다.
근데 사실 저는 순수한 마음으로 나가, 나가는 거긴 하거든요, 일단은.
음, 그래요?
네. 뭐 이제,
노잼. 네.
<laughs> 노잼이래.
아무거나 해도 이제 머릿속에 이제 야스만 생각하고 나갈 수 없잖아요.
아, 아, 그죠. 그치, 그치, 그치.
그게 현실이니까.
네. 카톡 내용을 좀 읽어달라고 할 수, 어, 맞아요. 카톡 내용을 좀 약간 말투를 읽어주실 수 있나요? 한두 개 정도만?
통 내용이요.
네.
어, 잠시만요.
소신 발언해도 돼?
뭐, 뭔데?
아 아 아니야.
아니, 뭔데, 뭔데, 말해봐.
확실히 확인해보고 싶으면 만나기 전날 이 시간쯤에 한번 대뜸 전화해봐.
그냥 말투 본인의 말투에서 모쏠이 느껴져.
반응 어떤지.
나만 그런가?
아, 진짜?
<laughs> 어 어. <laughs>
순이야, 너도? <laughs> 아니, 다 참고 있어. 우영우, 우영우, 그래, 그 우투더 영투더 우나 하세요.
이거 고민 상담 콘텐츠인가요?
<laughs> 우투더 영투더 우.
고로시 컨텐츠인가요?
똥투더 끝으로 라미.
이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은데 이제 그만할까요?
왜?
<laughs> 도움이 된 게 맞나요?
재밌는데?
아닌가? 맞나?
아니, 카톡, 카톡. 나 카톡 궁금하다해요.
아니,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먼저 보기로 했다 하더라고요.
음.
친구 남자냐고 물어봤어요?
아이 그 뭐 이 찐따가 물어봤겠어? <laughs> 아 미안. 아니 왜 아무 아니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못 물어봤을 것 같아.
너무해.
그치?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뭐 못 물어봤을 것 같아. 왜냐면은 마치 "그 남자랑 보기로 했어." 이런 느낌이잖아 너무.
그치.
음,
그니까 그냥 "아 그래 그렇구나." 이러 그렇 아 뭐 반전되니까 "그렇 그렇냐?" 어 <laughs> 이렇게 지나갔겠지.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보통 영화에서도
아, 맞아. 자기야, 이 얘기 들어봐.
어, 안,
뭔데, 뭔데?
덕수궁 돌담길에 간다는 거야.
어,
우영우 드라마에 나와가지고.
내가 루시드 드림으로 영화 반대 인터뷰 꺼내봤는데 호감
그거 어떻게 생각해?
저, 이 그만해도 될까요?
없으면 영화 보자고도 안 한다.
왜요?
호감 보자.
아 좀 앉아 있어 봐.
슬슬 이제
왜 이렇게 뭐가 급해.
아, 좀 앉아있어봐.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데 덕수궁 돌담길 님, 님 아이디어잖아요.
내 급해 내 내 너 혹시 누워 있니?
도움이 안 되는 것 같-
빨리 똑바로 앉아.
슬슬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도움이 안 된다고?
응.
네.
아 이 녀석.
서운해.
솔직하네. 너 그렇게 솔직하면 여자 못 만나. <laughs>
맞아. 가면 무도회야. 여자 만나는 거는.
<laughs>
씨발, 쉬운 줄 알아? 섹스하기 쉬운 줄 알았어?
<laughs> 근데 뭔가 내 느낌인데 구두를 신고 나올 것 같진 않다. 아 왜 아 왜 왜냐 왜냐하면 지 요즘 날씨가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어.
아, 맞아. 아, 맞다, 맞다. 속아, 속아. 비가 올 수 있다.
어 그래. 다른 뜻은 없고 그냥 요즘에 이제 비가 많이 오고 땅이 축축하기 때문에 구두를 신을 확률은 되게 낮기 때문에
음. 음.
오늘 도움된 건 딱 한 개인 것 같아요.
뭐야?
삼보일택.
<laughs> 저거 하나라고? 도움 된 게? 여보세요.
네,
저 저 도움 된 게 저거 하나라고요?
네.
아니, 빤, 빤스 준비하라는 것도 도와, 도움이잖아. 혹시 모르잖아.
아니 그리고 반면교사를 알려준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 그
그래.
음,
뭐 아까 뭐 뭐 뭐였지? 무슨 애니 뭐 보 애니 얘기하지 말라 그런 거 인방 얘기하지 말라
맞아.
야깨야, 이 두 사람은 도와줄 생각이 없다.
그것도 되게 중요한 그건데.
그냥 가서 재밌게 놀고 와라.
막, 막, 어, 오징어 게임도 봤어 이랬는데 오징어 게임이 원래 원작이 막 이지랄하면 안 된다.
고백 같은 거 하지 말고 재밌게 놀고 빠빠이 했는데 정답은
<laughs> 그거 얘기해줬다. 그거 도움 되잖아. 왜 그건 얘기 안 하냐 해요. 아, 맞다. 제일 중요한 거 양말 회색 신고 가지 마.
왜?
죽여버릴 거야 진짜. 양말 회색 안 돼. 검정색 아니면 흰색으로 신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양말 무조건 흰색. 양말 무조건 흰색. 회색은 발냄새 나 보인단 말이야. 그냥 싫어.
그래요. 저 궁금한 거 있 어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갔어? 궁금한 거 나한테 말해.
들어 아니 저 새끼 저 새끼 그 원래 아이디가 정호 러브 빵멍이라며.
자기야, 내가 상상으로 말해줄게. 응. 응.
근데 왜 다래 러브 정호로 바꿨어?
그거 밴당했대.
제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오늘 정말 득이 되고 실이 되는 얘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은데. 어, 아니 드라마 공감대까지 괜찮은데 독, 덕수궁 동, 돌담길에서 아 이 새끼 못살 맞구나라는 걸 속에 여기까지 차올랐는데 말 안 했거든? 근데 자기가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떻게 될 것 같은지만 얘기하고 끊을까 우리?
저 서른네 살 칠십이 킬로그램 체지방 사십칠 퍼센트.
그래 좋아.
아니 근데 난 진지하게 상담했어.
<clears throat>
내가 뭐 돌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었다고?
저는 여자랑 대화를 못하는데 도와주세요.
응.
저는 여자랑 대화를 못하는데 도와달라고요? 다음 친구는 저 친구로 할까?
야 일단 몸 사진부터 올려봐. <laughs> 아예 안 되겠어.
아니 근데 아니 아까부터 몸사진 너무 원하는데
아예 아무나 안 받아. 이제 절차가 필요해. 절차가 필요해. 아까처럼 어 그냥 뭐 어떻게 생겨 먹은 사람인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상담을 진행하니까 이제 진도가 안 나가잖아. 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를 알아야지 뭐 그거에 맞춰서
고소하겠습니다.
고소하겠다는데.
<laughs>
나는 저 친구가
음.
안 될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저분이 이 방송에 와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저렇게 찐따처럼 얘기했지 실제로 찐따 같진 않을 거야.
근데 진짜로 아줌마들 둘이 통정 트위치남 트위터라는
진짜 찐따는 여자랑 영화를 본다는 그 약속 자체를 잡 잡기가 힘들 거 아니
맞아.
꼴로밖에 안 보.
아닐까?
맞아.
막상 만나면은 뭐 잘 얘기하겠지.
<clears throat>
뭐 막 뭐 "아 제가 어제 좀 생각을 해 봤는데 오늘 혹시 몰라서 예쁜 빤스를 입고 왔어요."
맞아.
이런 얘기를 하겠냐고. 그러면 진짜 뭐 후기
나 진짜 찐따인데 여자랑 접점 일도 없음.
호감이도 없었으면 애초에 연락도 안 했겠지.
그래, 진짜 찐따는 진짜 아예 만날 그것도 없다니까? 쟤, 쟤는 가짜 찐따야, 어?
<laughs> 어 가짜 찐따다.
어, 가짜 찐따다! 뭐야!
<laughs> 가짜 찐따.
가짜, 띠용띠용!
띠용띠용. <laughs> 야 찐따까지 뺏어갔어야 됐냐?
아,
이 여자 만나는 가짜 찐따야?
개새끼야!
<laughs> 아 너 아까 전에 그 뭐야 칵테일 그 친구한테 사주기로 했는데 만약에 잘 안 되면 이 방에다 쏘는 거다. 어.
음, <laughs> 이만 육천 원이야.
<laughs>
<laughs> 근데 잘 해결되길 바랄게요. 정말. <laughs> 마무리는 아름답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마무리를 그럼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할 순 없잖아. 아니, 이거 너무.